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내 말을 들으면 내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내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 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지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시어 신부님 강론을 경청하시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미사 지향으로 생미사, 여러분이 봉헌하는 모든 생미사, 또 연미사, 감사미사, 한 달 생미사, 한 달 연미사, 가정 축복미사를, 축복 백일미사를 함께 봉헌합니다. 또 이번 시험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한나, 노원준, 바오로, 박연진, 마리아, 노승규, 요셉, 나도헌, 아브라함, 나하연, 아마따, 김수빈, 박채린, 카타리나, 정위찬, 곽은우, 미카엘을 기억합니다. 자, 오늘 복음에 보면 형제가 잘못하면 용서하여라는 말씀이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하늘에서 우리가 땅에서 매면, 그러니까 마음을 딱 닫아버리고 용서해 주지 않으면 하늘에서도 딱 닫아버리고 용서 안 해줄 거다.
무엇이든지 땅에서 마음을 푹 열고 용서해주면 하늘에서도 팍 마음을 열고 용서해 줄 거다. 그런 이야기예요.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용서, 주님에게도 용서 이야기죠. 주님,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일곱 번 정도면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일곱 번이 아니라 몇 번? 일흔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야 한다. 그러니까 용서는, 용서하는 데는 한계가 없다. 죽을 때까지 용서해라. 그런 뜻입니다. 어, 우리는 어, 용서하고 또 용서를 받아야 하겠죠. 왜? 우리가 다 하느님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느님이라면 완벽하게 하니까 용서받을 일도 없고 용서할 일도 없겠죠. 그러나 옆 사람 쳐다보세요. 하느님 같아요? 사람 같아요? 사람 같지요? 하느님 같다면 뭐 우리가 용서 안 해도 되고 뭐 완벽하게 살아버리니까. 그런데 부족한 한계가 있는, 어, 약점이 있는, 어, 그러기 때문에 용서 받아야 돼요. 그리고 또 용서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문을 닫아버리면 누구만 힘들어? 용서 못하는 내가 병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용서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니야. 나를 위해서 용서하는 거예요. 자, 하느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느님께 죄도 안 짓고 잘 살아요? 아니면 가끔 죄도 짓고 살아요? <laughs> 완벽하게 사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난 하느님 말씀 백 퍼센트 잘 듣고 하느님의 말 절대 상처 주지 않고 상, 하느님의 마음을 상할 일이 없지. 나는 산다. 손 들어보세요. 없어.
우리가 돌아보면 아이고 주님, 주님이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자꾸 미워하게 되고, 주님이 좀 저기 용서하고 품어주라고 그랬는데 자꾸 배척하고 안 보고 싶고 미움이 생기고, 또 해서는 안 될 행동들, 생각들을 하고, 주님은 상처 입었겠어요? 안 입었겠어요? 대답이 없네. <laughs> 주님은 우리가 상처 주는 족족 상처 입기로 계획을 세웠다면 하느님은 아마 마음의 상처로 가득 찰 거예요. 그런데 하느님은 우리가 상처를 주는 족족, 죄를 지는 족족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샥 없애주신다고 그랬어. 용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 곁에 있는 목적은 우리 죄를 노트에 적었다가 나중에 심판할 때 써먹으려고 옆에 계신 게 아니라 죄를 짓는 족족 없애버리려고 옆에 계시는 거예요. 만약 이런 많은 육십억의 인구가 상처 준 만큼 상처 입으면 주님은 아마 못 버티고 쓰러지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처음부터 나는 내 백성, 육십억의 백성들이 주는 상처를 즉시 없애버리겠다, 용서하겠다. 몇 번까지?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 한없이 용서하겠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하느님이 아직도 살아계셔요. 반대로 하셨다면 하느님이 아마 돌아가셨을 거예요. 하느님이 아니지. 하느님이 하느님인 것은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십자가상 위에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모릅니다 하는 그 순간 하늘과 땅이 결합된 밤, 하늘이 열린 거예요. 이처럼 용서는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지름길이에요. 근데 용서 못한 사람은 이 세상 삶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억을 날렸어. 아이, 그 잘 알고 나를 그렇게 따르고 나에게 그냥 살갑게 했던 그 친구가 계획적으로 나를 동업하자고 그래가지고 이억을 빼먹고 나를 속였어. 그 이억만 생각나면 어떻게 해요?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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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하다가 억! 하고 병 걸려버렸어. 그러다가 병원에 들락달락 하면서 나머지 억 마저 사라져버렸어. 병원에. 그러더니 억 하고 죽어버렸네. 아니, <laughs> 아니 이억으로 끝날 일을 삼억, 사억, 오억 목숨까지 날려버렸으니 이 사람은 현명한 거요? 아니면 멍청한 거요? 많은 사람이 그렇게 살아요. 돈만 날려도 될 거를 돈도 날리고 나머지 또 재산까지 노후 대책까지 다 날려버리고 심지어는 자기 건강까지 날려가지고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이것 때문에 주님께서는 너를 위해서, 너 자신을 위해서 용서해라. 용서, 용서 입은 세상에서 우리가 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용서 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완벽하다면 용서 받을 일도 없고 용서할 일도 없겠죠. 그러나 다들 부족해요. 상대방을 어떻게 빼앗아 먹을까 하는 사람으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 주님은 내가 네 밥이다 하고 목숨을 내놓지만 사람들은 너는 내 밥이야 하는 사람들로 득실거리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늘 상처 입을 가능성 안에 있어요. 상처 입은 세상에서 용서는 하늘나라의 열쇠입니다. 자, 외쳐봅시다. 주님, 용서합니다. 억울해 죽겠지만 저놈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 미운 놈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용서, 나를 위해서 용서합니다. 내가 살라고 용서합니다. 주님께서 용서하셨기 때문에 저도 용서의 길을 가렵니다. 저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어요.
억울하게 당한 그 사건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치고 싶지 않아요. 너무 길었나? <laughs> 성서 말씀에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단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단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받을 것이다. 주의 기도에 보면 주님이 용서하듯이 제가 용서하게 하소서, 그렇게 돼야 되는데 반대로 돼 있어요. 우리가 용서하듯이 주님이 용서하소서. 우리가 먼저야? 왜 그렇게 썼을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예요. 우리가 생각하기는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듯이 우리가 용서하게 해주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주의 기도가 반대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용서하듯이 저희를 용서하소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생각해 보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 잘하셨어. <laughs> 여하튼 원래 순서라면 하나님이 용서하듯이 우리가 용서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의 기도에는 우리가 용서하듯이 저희를 용서하소서, 이렇게 순서가 돼 있어요. 그거는 뭘 이야기하냐면, 여러분의 밀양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는 저도 본지는 않았는데 스토리만 들었어요. 어, 동생이 괴 아주 살인자에 의해서 살해됐어요. 억울하게. 근데 그 어? 아들인가? 못 봤기 때문에 내가 <laughs> 아, 아들이 살해됐어. 그런데 여하튼 제가 알기로는, 좀 참아주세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동생이 살해됐는데 남동생이 그 누나가 용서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도대체 어? 억울, 죽일 일도 아닌데 그냥 죽인 거예요. 억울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이분이 신자라서 주님, 정말 내가 보복을 하고 싶은 마음 간절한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가지고 몇 날 며칠을 고민 고민하다가 감옥에 갔는데 그 살인자가 감옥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용서받았네, 구원받았네 하고 있는 거예요. 환장하게. 어? 너를 누가 용서했단 말이야? 어? 살인 죽은 당사자가 용서 안 했는데 누가 용서했다는 거야? 하느님이 용서해 줬어. 이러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피해자가 어? 가해자를 용서할 때까지 주님은 기다리겠다는 표현이 바로 주의 기도의 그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남편이 아내를 괴롭혔다면 아내가 남편을 용서해야 순서라는 거예요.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괴롭히고 막 피해를 주고 뭐 늘 평생 동안 부려먹고 야단치고 하다가 성당 나와서 주님 고백성사 받습니다. 아멘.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피해를 입은 아내가 용서하듯이 용서할 때 그때 하느님 용서하소서, 그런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기도의 용서는 피해자가 가해자를 용서할 때까지 하느님이 기다리겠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가해자를 늘 피해만 보고 고통당하는 가해자를 염두에 두고 하느님이 써놓은 주의 기도예요. 그만큼 주님은 늘 피해자, 그러니까 가해자 중심이 아니라 피해자가 마음을 열고 용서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하느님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반감을 품고 있거든 뭐해라? 용서해라. 미사 전에 용서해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잘못을 용서해 주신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먼저 용서한다. 그러니까 너희를 용서해라 그러니라 너희가 먼저 화해하라. 그리고 나서 내가 용서하겠다. 그러니까 이 말은 가해를 한 가해자가 피해를 입은, 내가 폭력을 사용하고 함부로 대했던 그 사람이 울고 있다면 미안하다고 상대방이 풀어질 때까지, 용서를 해줄 때까지 하느님은 용서 안 하고 보류하겠다는 그런 표현이라는 거죠.
아버지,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상 위에서 하는 기도예요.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왜? 왜 용서하는 거야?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나에게 잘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우리 한국의 이 유교 문화 속에서 남편은 하늘, 아내는 땅, 이런 뭔가 좋지 않은 문화가 우리를 늘 한쪽을 기우뚱하게 해서 괴롭히는 그런 현실이죠. 남편이 나에게 동등한 입장에서 잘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제가 고백성사들 들어보면 많은 경우가, 물론 실제로 남편이 잘해주는 가정도 많아요. 보면 요즘에 많이 좀 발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고백성사 들어보면 남편이 성당 나가는 것도 허락하고 나가라 마라 하고, 외출 오랜만에 하는 것도 밥 해놓고 가라 그러고, 어? 와서 밥 해라고 그러고, 삼, 삼식이 있죠, 삼식이. 이런 행세를 계속하면서 나이가 지금 몇이고 모르니까 칠십 대래. 아니, 칠십 먹을 때까지 종처럼 하는 거는 너무한 거지. 왜 남편은 아내에게 여보, 이제 육십이 넘었으니 당신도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 어? 좀 휴가도 좀 갔다 오고, 어? 내가 밥 해 먹을 테니까 성당도 좀 자유롭게 가셔. 나의 허락 맡을 거 없어. 뭐 다 늙어가는데 무슨 허락이요. 그거는 삼십 대 이야기고, 어? 이제는 뭐 육십이 지나고 칠십, 언제 죽을지 모르는 나이인데 당신 내 나에게 매일 이제 나이가 아니야. 그냥 나비처럼 훨훨 좀 자유롭게 하다가 어, 우리 마지막을 만나야 되겠지 하고 이렇게 잘해주면 얼마나 좋아. 정월기 신부처럼. 나도 결혼했으면 그렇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결혼 안 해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왜 남편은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는 잘하면서 아내한테만 그렇게 말도 함부로 하고 틱틱거리고 또 그렇게 애쓰고 밥 한 걸, 밥 한 걸, 아, 맛있다 한 말 해주고 먹으면 얼마나 좋아. 딱 두 마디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짜다! 또 한마디는 싱겁다! 끝! 조용. <laughs> 또 밥 먹고 조금 아내가 힘들어서 쉬려고 하면 설거지야! 설거지 안 해! 하고, 여보 좀 쉬어, 내가 설거지 할게. 이러면 얼마나 좋아. 이런 사람을 끝까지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 안 해가지고 내가 죽게든. 그래서 주님, 저 남편을 용서하소서. 저 남편은 저 행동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 기도가 바로 이거예요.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가 실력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이 되면 해주겠지. 그러니까 아내를 따뜻하고 살갑고 동반자로 여기면서, 여보, 당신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하고, 당신이 오래 살아야 내가 어? 호래비로 안 살고 같이 응? 늙은 나이까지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이렇게 지혜롭게 이야기하고 해주면 얼마나 좋아. 괴롭히고 또 괴롭혀가지고 먼저 아내를 병들어서 죽게 한 다음에 새장가 가려고 그러는지. <laughs> 요즘에 새장가 가주나? 그런 여자 있어? 없어. 혼자 이제 호래비로 살 그 슬픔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고, 내가 살아있을 때, 있을 때 잘해. 그 노래가 그 노래인데 말이에요. 있을 때 잘해. <laughs> 떠나고 나니까 이 얼마나 처량하고 시장부터 뭐 모든 걸 내가 혼자 해야 되니까, 아이고, 있을 때 잘할 걸, 있을 때 잘할 걸. <laughs> 그런데 때는 늦으리, 때는 늦는 걸. 음, 그래서 저들은 자들이 하는 일을 모르는 거죠. 이게 비극이죠. 배우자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모르는 거예요. 배우자 때문에 내가 있다는 걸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어, 알려줘야 돼요. 여보, 나하고 어, 죽을 때까지 부부로 행복하게 살다가 떠나고 싶어? 아니면 내가 빨리 떠난 다음에 호래비로 살고 싶어? 한번 물어보세요. 아니, 나는 호래비로 살고 싶어. 그런 사람은 없겠죠? 그러면 설거지 좀 해. 나하고 어, 호래비로 안 살고 싶으면 청소 좀, 청소 좀 해주고, 어? 그리고 밥 먹기 전에 이 밥 반찬을 준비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어. 고맙소. 그 한마디 해. 정 어려우면 내가 써놓을 테니까 읽어줘. 읽어. 어, 이렇게 알려줘야 돼요. 가르쳐줘야 돼. 그 가르쳐주기 전에는 절대 못해요. 어, 그러니까 여기 벽에다가 써놔. 너 큰 글씨로 해가지고 먹기 전에 일 번 읽어줘. 일 번 읽어줘. 그 다음에 먹은 다음에 이 번 읽어. 이 번. 어? 읽기만 해. 눈 딱 감고 읽어. 한번 읽어줘. 아이고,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 최고로 맛있다. 그렇게 딱 써놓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실력을 키워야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 부족하고 한계가 있는 사람들인데 더 이상 미워할 일이 없도록, 잔소리할 일이 없도록, 입에서 나왔다면 여보 정말 고마워. 이 나이에 당신이 회개하다니 하늘이 열리는 것 같으네. 꿈이야 생시야. 어? <laughs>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래서 한꺼번에 화내가지고 싹 쏴붙이면 절대 안 고쳐. 그러니까 한 달 계획표를 싹 세워. 일 번, 여보 고마워. 그 한마디만 하도록 하는. 이 번, 밥 먹고 나서 맛있다 한마디 해요. 삼 번, 한 달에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청소한다. 쑥 계획을 세워가지고 일 년 계획을 딱 세워. 그래가지고 <laughs> 일 년 만에 우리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기 계획을 딱 세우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아버지 저들을 저를 용서하소서. 저들을 저들은 저들을 하는 일을 모릅니다 하는 이런 말이 아니고 우리 남편은 드디어 도를 통했습니다. <laughs> 그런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